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어제였죠. 축구 역사상 정말 이런 악마의 재능이 있었을까 싶은 마리오 발로텔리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발로텔리와 함께 AC 밀란에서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줬던 이탈리아의 또 다른 악마의 재능을 가졌던 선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누굴까요? 그의 이름은 스테판 엘 샤라위, 1992년생으로 포지션은 윙포워드입니다. 이탈리아 사보나에서 태어난 엘 샤라위는 2001년 사보나 지역 클럽 레지노 유소년팀에 입단한 뒤 뛰어난 재능을 인정받아 2006년 프로 구단인 제노아 CFC 유소년팀에 입단하게 됩니다. 엘 샤라위는 미친 듯한 월만 속도를 보여주면서 2007-2008 시즌 15살의 나이로 U19 레벨인 제노아 프리마베라에 합류했고 2008-2009 시즌 제노아 CFC 프리마베라에서 16경기 5골을 넣고 이탈리아 U16 대표팀에서는 8경기 4골을 넣는 활약을 펼치면서 마침내 1군으로 승격되어 16세 55일 만에 세리에 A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2009년에는 UEFA U17 챔피언십에서 이탈리아 대표팀의 주축 선수로 활약하면서 대회 4강을 이끌었고 잭 윌셔, 마리오 게체 등 유럽 최고의 유망주들과 함께 Team of Tournament에 선정되면서 그야말로 최고의 유망주로 올라서게 됩니다. 제노아 프리마베라에서도 2009-2010 시즌 정규 시즌 17경기 7골, 파이널 라운드에서 5경기 4골, 윙어임에도 총 22경기 11골을 넣는 괴물 같은 활약을 펼치면서 제노아를 프리마베라 리그 우승으로 이끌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정도 성과에도 불구하고 1군 팀에서는 2경기 출장에 그치면서 여전히 인정받지 못하고 있었고 결국 2010년 여름 세리에 B에 파도바에 임대됩니다. 이미 유스에서 터질 기미가 보였던 엘 샤라위는 파도바에 합류하자마자 주전 자리를 차지해냈고 세리에 B에서 25경기 7골 2도움을 기록하면서 파도바를 리그 5위에 안착시키면서 승격 플레이오프까지 이끌어냈고 승격 플레이오프 4경기 동안에도 2골을 넣으면서 맹활약했지만 승격에는 실패하고 맙니다. 18살에 불과했던 엘 샤라위가 성인 무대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자 많은 빅클럽들이 그의 영입을 노리기 시작했고 결국 2011년 여름 1550만 유로의 이적료로 세리에 A 챔피언이었던 AC 밀란에 영입됩니다. 첫 시즌이었던 2011-2012 시즌에는 주로 후반 막판에 분위기 전환을 위한 조커 카드로만 활용되면서 22경기 출전, 2골 2도움, 평점 6.51에 다소 부진한 성적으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당시 AC 밀란은 39살의 필리포 인자기를 포함해 36살의 클라렌스 셰이도르프, 알레산드로 네스타, 마리오 예페스, 그리고 35살의 마크 판본멀, 잔루카 잠브로타, 마시모 암브로시니, 크리스티안 아비아티, 34살의 젠나로 가투소 등 노장 선수들의 과다 분포로 인해 경기 내적인 기동력이라든지 체력 관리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는데 2012년 아비아티와 암브로시니를 제외한 거의 대부분 노장들을 모조리 내보내면서 순식간에 엘샤라위는 세대교체의 주역으로서 떠오르게 됩니다. 일단 엘샤라위가 갖고 있는 크랙 기질과 스피드는 기존 밀란 선수들에겐 없는 부분이 있었죠. 물론 알렉산드리 파투 그리고 호비뉴 같은 공격수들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긴 했지만 이들은 도저히 예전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쨌든 2012-2013 시즌 엘샤라위는 호비뉴와 파투를 밀어내고 주전 자리를 차지해냈고 2013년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된 마리오 발로텔리와 함께 좋은 호흡을 보여주며 시즌 37경기 출전 16골 5도움 평점 7.32의 뛰어난 활약으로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당시 밀란은 척추 라인인 즐라탄과 티아고 실바를 동시에 파리 생제르맹에 내주며 팀 전체적으로 흔들리고 있었는데 발로텔리와 엘 샤라위의 멱살 캐리 덕분에 3위로 시즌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엘 샤라위를 노린 팀이 줄을 서듯이 몰렸고 잦은 이적설에 시달렸지만 엘 샤라위는 밀란에서 행복하다면서 근본이 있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2013-2014 시즌 엘 샤라위는 시즌 초반부터 근육 부상에 시달리더니 중족골 골절당하면서 거의 대부분 시즌을 날려버렸고 2013-2014 시즌 6경기 출전 0골 0도움 평점 6.56을 기록하는 최악의 시즌을 보내면서 창창했던 유망주 엘 샤라위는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AC밀란은 호비뉴를 통해 엘 샤라위의 빈자리를 대체했지만 호비뉴는 엘 샤라위가 보여준 것에 비해 만족스러운 활약을 펼치지 못했고 마리오 발로텔리는 눈에 띄게 파괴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엘 샤라위를 잃은 AC밀란은 리그 8위를 기록하며 그야말로 치욕적인 시즌을 보냈고 엘 샤라위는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대표팀에 탈락하면서 그야말로 최악이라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로 불운한 시즌을 보냈습니다. 2014-2015 시즌 간신히 부상에서 돌아온 엘 샤라위는 예전 같은 움직임과 속도는 아니었지만 다시 밀란의 주전 윙어로서 경기에 조금씩 출전하면서 제레미 메네스, 혼다 케이스케와 함께 나름대로 위력적인 삼각편대를 구성했습니다. 하지만 2015년 2월 다시 한번 중족골 골절을 당하면서 잔여 시즌을 대부분 날려버렸고 결국 2014-2015 시즌 18경기 출전 3골 3도움 평점 6.74의 아쉬운 활약으로 시즌을 마치게 됩니다. 언제까지나 엘 샤라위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없었던 밀란에서는 라리가를 폭격한 카를로스 바카와 브라질 대표팀 공격수였던 루이스 아드리아노를 영입하면서 공격진을 강화했고 제노아 임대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음바의 니앙까지 임대 복귀시키면서 결국 엘 샤라위는 강력한 이적 의사를 밝혔고 2015년 여름 AS 모나코로 임대됩니다. 하지만 몸 상태가 최악이었던 엘 샤라위는 모나코에서 아무런 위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2015-2016 시즌 전반기 15경기에 출전했지만 단 하나의 공격 포인트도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최악의 부진에 빠지고 말죠. 결국 돌파구가 필요했던 엘 샤라위는 2016년 1월 AS 로마에 다시 임대되면서 AC 밀란을 떠나게 됩니다. AC 밀란을 떠난 엘 샤라위의 근황은 어떻게 될까요? 당시 로마는 주축 윙어인 제르비뉴가 중국 리그 허베이 화샤로 이적한 데다 한때 에이스였던 후안 이투르베가 그야말로 폭망을 해버리면서 공격 자원 영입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엘 샤라위 또한 이투르베보다 낫다고 말하기도 힘들 만큼 안습한 상황이긴 했지만 어쨌든 기회를 부여받게 됩니다. 그런데 엘 샤라위는 프로시노네와의 데뷔전부터 골을 넣었고 반대편 윙어인 모하메드 살라와 함께 미친 듯한 파괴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가 반대편 측면에 존재함으로써 엘 샤라위에게 많은 압박 부담을 덜어줄 수 있었고 엘 샤라위는 밀란 시절에 크랙 기질과 파괴력을 발휘해내면서 2015-2016 시즌 후반기 16경기 8골 2도움 평점 7.31을 기록하면서 완벽히 부활했고 결국 2016년 여름 AS 로마로 완전 이적하게 되죠. 2016-2017 시즌에도 주전으로 활약하면서 32경기 출전 6골 6도움 평점 6.89의 준수한 활약을 펼쳤지만 에딘 제코와 모하메드 살라의 영향력이 워낙 컸기 때문에 엘샤라위의 임팩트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2017-2018 시즌 모하메드 살라가 리버풀로 이적하면서 엘샤라위는 더욱 확고한 주전 자리를 차지해냈고 33경기 출장 7골 5도움 평점 6.94를 기록, 경기 수는 줄었지만 출전 시간은 500분 이상 늘어나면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2018-2019 시즌에는 로마의 또 다른 에이스 윙어 디에고 페로티가 부상에 시달리면서 전력에서 이탈해버렸는데 엘샤라위는 묵묵히 팀의 중심으로 자리 잡으면서 28경기 출전 11골 4도움을 기록하면서 6년 만에 리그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제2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2019년 여름 27세 한창의 선수인 엘샤라위에게 중국 리그 상하이 선화가 접근했고 무려 연봉으로 200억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함에 따라 결국 엘샤라위는 2019년 여름 상하이 선화로 이적하면서 유럽 무대를 떠나게 됩니다. 엘샤라위는 2019 시즌 후반기 10경기 1골 2도움의 무난한 활약으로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한때 이탈리아의 10년 미래를 책임질 재능으로 손꼽혔던 스테판 엘샤라위는 그의 동료 마리오 발로텔리와 마찬가지로 기대 이하의 커리어를 쌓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가 로마에서 보여준 실력이 절대 부족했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의 로마 시절 임팩트가 부족하게 느껴지는 것은 엘샤라위의 20대 초반 시절이 그만큼 빛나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